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이상적인 교회인가? 우리 교회의 나이가 몇 살이라 그랬습니까? 예, 74년 된 우리 교회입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겠습니까? 저도 이곳에서 목회를 하는 동안 또 많은 성도들을 만나고 또 안타깝게도 어떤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왜 그들이 교회를 떠나갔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들은 이상적인 교회를 기대했는데 우리 교회가 그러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이 또 다른 교회를 찾아가겠죠. 하지만 그곳에서도 쉽게 잘 적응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죠? 그곳에 이렇게 갔더니 자기들끼리만 똘똘 뭉쳐가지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을 때에 발 붙일 틈을 주지 않잖아요. 어쩌면 우리 교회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친숙해서 우리끼리 인사하고 우리끼리 반갑게 하지만 오랜만에 혹은 처음으로 오신 분들은 자기를 환대해 주지 않는 것 때문에 또 교회가 이런 곳인가 하는 섭섭함을 가지게 되죠. 어떤 사람들은, 교인들은 다들 착한 사람으로만 알고 있는데 겪어보니까 교인도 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고 교인들은 다 용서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용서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서 이게 정말 교인 맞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기야 교회는 무슨 교회? 나는 그냥 내 신앙만 지키면 되지. 그러면서 혼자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신앙을 하게 되죠. 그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가난 성도, 안 나가 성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난 안 나가 성도가 되어서 신앙생활하는 분도 계십니다. 혹은 다른 분들은 그래도 내가 이상적인 교회를 좀 찾아야지 싶어서 교회를 이렇게 찾아갔는데 자기를 환대하는 것 같지만 그냥 임시영변으로 환대해 주는 것이고 별로 마음이 통하지 않습니다. 문제없는 교회라고 해서 찾아갔는데 알고 보니까 문제투성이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큰 교회를 찾아가서 그냥 자신의 신분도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냥 조용히 예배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은 아, 내가 다니는 교회는 큰 교회다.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참 잘해 라고 말은 하지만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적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세상에 이상적인 교회는 있다, 없다? 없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교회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이 뭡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데에 가장 완벽한 것을 이상이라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상적인 교회가 뭔가? 우리는 그것을 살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대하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 어쩌면은 이 교회는 이상적인 교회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상적인 교회에 몇 가지 요소가 있지 않겠어요? 첫째는 위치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 지역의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 지역의 문화 수준이겠죠. 에베소라는 이 도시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400년 전에 이미 건립된 도시였고, 이미 에베소에는 포장도로가 있을 정도였을 뿐만 아니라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아데미 신전이 에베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운 분이 누구냐? 그게 이상인 교회 요소가 되겠죠. 바로 위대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세운 거죠. 그리고 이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서 3년간 거하면서 두란노 서원을 운영하며 많은 지도자들을 잘 양육한 대표적인 이상적인 교회였습니다. 저는 에베소 교회를 묵상하면서 그럼 우리 교회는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 위치 좀 그렇죠. 제가 주중에 제 친구 한 명을 이렇게 만나서 그래, 우리 교회 좀 와라. 그리고 우리 교회까지 와서 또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했는데 가면서 하는 말이, 이 목사, 내가 올라 그랬는데 엎어질까 봐 겁이 나서 못 오겠다. 그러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참 제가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이 지역의 문화 수준은 어떤가? 더 이상 이야기할 수 없죠. 지도자, 바울 같은 지도자가 되지 못하고 있는 이순흠 목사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우리 교회의 이상적인 교회를 참 꿈꿀 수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교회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십니까? 교회의 자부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은 제4영도교회 다니는 것을 부끄러워 여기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교회가 어떤 이상적인 교회를 가지고 이 땅에 주님 기뻐하시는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이것을 살펴야 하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이상적인 교회를 이 땅에서 찾고 찾으면 어떻게 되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실망을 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상적인 교회를 찾으면요, 그것이 현실적으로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실망과 좌절과 낙심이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왜 우리가 이 땅에서 이상적인 교회를 찾으면 실망을 하게 될까요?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나의 기대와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한 이상적인 교회는 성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교회다. 교회는 의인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떤 한 성도가 대도시로 이사를 가면서 목사님께 부탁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저 큰 대도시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요, 그곳에 있는 아주 좋은 교회를, 완전한 교회를 좀 저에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거기서 제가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께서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예, 성도님이 그 교회가 이상적인 교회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상적인 교회는 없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런 교회가 있다 하더라도 성도님은 그 교회 가지 마세요. 제가 왜 못 갑니까? 가면 되는 거죠. 예, 불완전한 성도님이 그 이상적인 교회에 들어가는 순간 그 교회가 불완전하지 못한 교회가 되기 때문에 성도님은 그 교회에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실망합니까? 교회는 천국과 같은 곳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교회는, 성도들은 뭔가 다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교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다 좋아 보이는데 조금씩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그 사람의 모난 인격과 성품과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 속에 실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적인 교회는요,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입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데가 어딘지 아시나요? 치과입니다. 치과.
교회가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죠. 병든 자가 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고물상이 아니라 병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다 병든 자, 환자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에베소 4장 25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아멘. 뭘 버리라고요? 거짓을 버리라. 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거짓을 버리라고 편지를 보냈을까요? 그 교회에 거짓말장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장이 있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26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 교회에 분을 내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막 화를 내고 자기의 그 성질대로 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28절은요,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 교회는 뭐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요? 도둑질하는 자가 있었다고. 도둑놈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29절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 교회에 더러운 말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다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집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들이 뭡니까? 밥 먹어라, 씻어라, 돌아다니지 마라, 조용히 해라. 왜 그런 말을 하죠? 안 씻으니까, 밥을 잘 안 먹으니까, 막 뛰고 굴리고 돌아다니니까, 조용히 안 하니까 맨날 엄마들이 하는 말이 밥 먹어라, 씻어라, 돌아다니지 마라, 조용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제발 거짓말 하지 마라, 분을 내지 마라, 도둑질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교회에 이상적인 교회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그 교회에 이런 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를 계시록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2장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느리신 이가 이르시되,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냐. 다음.
아멘. 에베소 교회를 주님께서 평가하시기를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래서 처음 행위를 다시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것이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은 너의 촛대를 그 자리에서 뭐하리라? 옮기리라. 여러분, 지금 에베소 교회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사진 봅시다. 저것이 바로 터키의 에베소 교회가 있었던 유적입니다. 지금은 에베소 교회가 촛대가 옮겨져서 흔적도 없이 그저 한낱 관광지로, 유적지로 변해버린, 그리고 터키가 어떤 지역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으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상적인 교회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위대한 사도 바울이 잘 훈련시키고 그리고 훌륭한 지도자를 세운 교회였지만, 그러나 그 교회도 이 땅에서 그저 돌무더기만 남아있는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상적인 교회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인정해야 한다. 무엇을 인정해야 합니까? 따라할까요? 교회는 병원이다. 우리는 환자다. 교회가 병원이기 때문에 이 교회에서 신앙을 생활하는 모든 성도들은 다 환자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주일학교 선생님이 학교 앞 전도를 나갔어요. 이제 수업을 마치고 막 나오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우리 교회에 오라 하면서 전도용품 나눠주고 전도를 하는데 여학생 한 명이 혼자 이렇게 나오더래요. 그래서 애야, 너 교회 다니니? 이렇게 물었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저 교회 끊었어요. 그래 말하더라고요. 담배를 끊는 것도 아니고 술도 끊는 것도 아닌데 교회를 끊는다니까 얘 말이 좀 명랑하다 싶어가지고, 그래 너 몇 학년이니? 그랬더니 저 4학년이요. 그래? 아 그래, 우리 교회 4학년 누구 있는데 누구 누구 너 아니? 예, 저 알아요. 그래? 그러면 걔하고 너가 우리 교회 오면 좋겠다. 주일날 그 애하고 일요일날 그게 우리 교회 그 친구가 와. 그랬더니 저 교회 안 가요. 걔 때문에 안 가요. 걔가 얼마나 나를 괴롭힌지 몰라요. 걔 못됐어요. 할 말이 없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거짓말하고 고집 세고 못된 사람들이 오는 게 교회입니다. 교회가 병원입니다. 병원이기 때문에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다 이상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보시고 온전한 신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누가복음 5장 31절 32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교회 공동체는 뭡니까? 그 교회는 병든 자들이 오는 곳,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는 건강한 사람이 있는 곳, 그리고 의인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곳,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이상적인 교회를 기대하다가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상적인 교회는요, 천국이 아니라 병원입니다. 그래서는 교회에 대한 시각을 바꿔야 합니다. 아, 교회는 병원이구나. 교회는 환자들이 모여있는 곳이구나. 믿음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의원 대신, 의사 대신 예수님을 만나 그 사람이 변화되어지고 치료받고 회복되어지는 그곳이 바로 교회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겨울철에 환절기가 되면은 이비인후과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입니다. 저도 우리 동네 이비인후과에 이제 겨울철에 막 저는 코감기로 시작하는데 이렇게 가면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가서 제가 아, 이거 잘못 왔다 싶을 정도로 계속해서 막 기침해대고 막 많은 환자들이 있으니까 야, 여기 있다가 내가 감기 더 걸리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러스가 만땅 만땅인 그 병원 내에서 제가 있으려니까 막 겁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병원 안 갑니까? 아무리 감기 바이러스가 많이 있어도 그곳에 의사가 있으니까 병원을 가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 와야 됩니까? 의사 대신 예수님께서 교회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바이러스 많다고, 그리고 환자들 많다고 병원에 오지 아니하고 이상한 교회, 이 교회 이상하다 하고 오지 않으면은 자기만 손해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나도 환자, 너도 환자, 주님만 바라보자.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아, 교회는 병원이구나, 저분 환자이구나, 나도 환자이구나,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자. 이것을 깨달은 거죠. 자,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회가 병원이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신앙생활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치료 역사가 일어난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병원이기 때문에 교회는 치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치료 역사 일어나기 위해서는 치료의 분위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은 치료의 분위기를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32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친절하라는 거죠. 불쌍히 여기라는 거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용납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아, 저분이 환자이기 때문에 내가 이해하고 용납해야 되는 이 분위기가 우리 교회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다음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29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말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사도 바울은 부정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것을 더 적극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것들은 하지 말고 너희들에게 있는 그것들은 너희들이 다 물리치고 이것을 하라라고 합니다. 그게 뭡니까? 선한 일을 하고 선한 말을 하라. 무슨 말이죠? 부정적이지 말고 긍정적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생활을 하면서 가져야 될 두 가지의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서로를 용납하고 또 서로 서로에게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치료되어지는 교회가 되는 거죠.
이런 병원에서요, 손이 마비된 환자가 그래도 자기가 힘을 다해서 밥을 먹다 보면은 이 밥알도 흘리고 국도 막 두두둑 흘립니다. 그런 환자 보고 밥 좀 똑바로 못 먹나? 좀 흘리지, 좀 제대로 못하나? 그런 사람 없어요. 마비되어 있으니까, 환자니까. 재밌는 것은 병원에서는요, 방귀 낀다고 좋아합니다. 맹장수술을 하고 나서 반드시 물어보는 게 오늘 방귀 나왔어요? 묻습니다. 그리고 제가 심방 가서도 주여 방귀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왔더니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방귀 나왔습니다. 기뻐해 주세요. 세상에 방귀 나왔다고 기뻐해 주는 그런 일이 병원에서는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병원에서의 모든 일들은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이지 아니하고 긍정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순모임하면서 전도회 모임하면서 기관 모임하면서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성도들, 아, 우리 제4영도교회는 영적 병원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병원으로서 서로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친절히 대하고 서로 용납하고 이해하고 부정적이지 아니하고 긍정적으로 서로 서로를 사랑하는, 당신도 환자이고 나도 환자이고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 그런 분들 있죠. 야, 저분 참 많이 변했다. 저도 그런 분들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 처음 올 때 인상이 막 우락부락하고 아주 막 독기가 가득한 분이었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생활 하면서 거의 점점 사라지고 얼마나 인상이 좋고 참 변화된 그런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제4영도교회는 이 지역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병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환자임을 기억하고 더 나아가 여러분들이 간호사가 되고 또 조무사가 되어서 또 다른 사람을 의사 되신 예수님께서 고치실 때에 우리가 조력해서 그 사람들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